경기둔화 우려에 휘청, 코스피 2% 급락해 2450대 마감. 11월 마지막 거래일인 29일 코스피가 2% 가까이 급락하며 2450대에서 장을 마쳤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날 코스피 종가는 전거래일 대비 48.76포인트, 1.95% 내린 2455.91으로 집계됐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7.74포인트, 0.31% 내린 2496.93으로 출발해 장중 가파른 하강 곡선을 그렸습니다. 장중 한때 2.3% 내린 2446.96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유가증권시장에서 외국인이 7,483억 원어치를 순매도하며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장중 매도세를 나타내던 기관이 막판에 480억 원의 순매수로 전환했으나 낙폭을 줄이지는 못했습니다. 개인은 5,904억 원의 매수 우위였습니다. 다만 외국인은 코스피 200 선물 시장에서는 1,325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이날 오후 3시 30분 기준 미국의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거래일보다 0.9원 내린 1,394.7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날 급락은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추가 관세 예고와 반도체 보조금 관련 우려로 투자 심리가 악화된 상태에서 국내 경제 지표가 부진하면서 시장이 경기 둔화 경계심을 키웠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골드만삭스의 내년 한국 증시 투자 의견 하향 조정과 한국의 소매 판매 산업 생산 지표 예상치 하회 등이 겹치면서 외국인의 이탈 속에 매수 세력이 부재한 장이 됐습니다. 이재만 하나증권 연구원은 국내 기업들의 이익 추정치 하향 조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펀더멘털이 약해졌고 그로 인해 작은 악재에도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되는 현상이 반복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2.34%, SK하이닉스가 마이너스 0.74%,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마이너스 2.5%, 현대차가 마이너스 0.23%, KB금융이 마이너스 1.84% 등 시가총액 상위 종목 대부분이 내렸습니다. 특히 LG에너지솔루션이 마이너스 5.22%, 포스코홀딩스가 마이너스 4.4%, LG화학이 마이너스 6.89%, 삼성 SDI가 마이너스 6.43% 등 2차 전지주의 낙폭이 컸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22 종목 중 고려아연이 3.24%, 삼성화재가 1.42%, 네이버가 0.98%, 셀트리온이 0.32% 많이 올랐습니다. 업종별로는 화학이 마이너스 3.8%, 전기전자가 마이너스 2.66%, 기계가 마이너스 2.62%, 유통업이 마이너스 2.61%, 운수장비가 마이너스 1.9%, 의약품이 마이너스 1.82%, 비금속 광물이 마이너스 1.67% 등이 크게 내렸고, 종이목재가 1.1%, 섬유의복이 0.11%, 보험이 0.08% 등 소수업종이 올랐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거래일보다 16.2포인트, 2.33% 내린 678.19로 장을 마쳤습니다. 지수는 0.15포인트, 0.02% 내린 694.24로 출발한 뒤 장중 낙폭을 지속적으로 확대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은 1,099억 원을 순매도했고 기관과 개인은 각각 100억 원, 1,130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알테오젠이 마이너스 7.44%, 에코프로비엠이 마이너스 6.37%, 에코프로가 마이너스 5.35%, HLB가 마이너스 2.45%, 리가켐바이오가 마이너스 3.92%, 휴젤이 마이너스 2.99%, 클래시스가 마이너스 5.97% 등 시총 상위주의 낙폭이 컸습니다. JYP 엔터테인먼트가 3.52%, SM이 1.44%, 펄어비스가 1.41%, 위메이드가 1.45%, 루닛이 1.49% 등 일부 종목이 오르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날 유가증권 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9조 324억 원, 6조 1,920억 원이었습니다.